안녕하세요. 김가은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십이월입니다. 이 마지막 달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달이길 바라며 올 한해 계획했던 일들을 잘 마무리 짓길 바랍니다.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나 혼자 슬퍼하겠습니다입니다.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가 옥중에서 쓴 글을 모아 한 권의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이 책은 글쓴이가 천백오십이 일 동안 서울구치소 독방에서 고통과 시련의 시간을 보내면서 길어올린 성찰과 깨달음을 담았습니다. 고통의 시간을 견디며 세상과 다시 만나는 그이의 이야기는 지금 여기 이 땅에서 또 다른 고통의 시간을 견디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남에게 좋은 사람보다 나에게 좋은 사람입니다. 관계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듯 보여도 혼자의 노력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결국 남의 기준에 맞춰서 행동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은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이 책에서 조원희 작가는 관계에 얽힌 한숨과 걱정들을 다독이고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것은 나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만듭니다. 이 책은 불편한 관계를 끝낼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책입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입니다. 수조 원대 누적 매출을 달성한 글로벌 사업가 켈리 최가 부와 성공을 거머쥔 결정적 비결로 자신만의 아침 루틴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켈리 최가 지금껏 밝히지 않았던 성장통의 과정을 더욱 내밀하게 녹여낸 결과물로 고난 속에 있을 때 누군가 자신에게 들려주길 간절히 바랐던 이야기를 담고자 했습니다. 지금 어떤 역경에 처한 사람이든 이 책을 자기 삶에 적용해 원하는 최고의 인생을 살길 바라는 저자의 염원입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각각의 계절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등단해 사반세기가 넘는 시간을 글쓰기에 매진하며 많은 사람의 인생작으로 남은 작품들을 선보여온 작가가 이번 소설집에서 기억, 감정, 관계의 중핵으로 파고들며 한 시절을, 한 인물을 꼼꼼히 들여다봅니다. 그 직시의 과정을 거쳐 드러나는 삶의 모습은 결코 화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과정이 우리로 하여금 풍성하고 생동적인 삶을 욕망하는 곳으로 향하게 하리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사랑에 관한 거의 모든 기술입니다. 인생에는 많은 중요한 것이 있지만 사랑 또한 삶의 많은 부분을 결정하는 중대사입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사랑의 순간에 우리는 늘 혼란한데요. 상대의 마음을 제대로 읽을 수 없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불안하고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감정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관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책은 사랑의 단계마다 가장 궁금했던 사항에 속 시원히 답해주는 관계의 교과서이자 사랑의 바이블이 되어줄 것입니다. 새로 사귄 사람과 급속도로 관계가 깊어졌어요. 근데 그런 만큼 불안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 사람이 내 카톡에는 답장을 안 하면서 인스타그램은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메시지를 보내면 이제 일어났다라고 해요. 제가 너무 꽁한 걸까요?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까요? 상대방에게 깊게 빠졌는데 그 사람이 내 연락을 아주 잘 받아준다면 그때가 바로 조절이 필요할 때다. 신이 나서 쏟아내듯 연락할 게 아니라 페이스를 조절해야 한다. 내가 상대방의 연락을 기다리듯 상대방도 나의 연락을 기다리도록. 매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랑 앞에서 좌절했다면, 상대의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고 있다면, 이별 후 여전히 아픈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결혼을 앞두고 고민되는 지점이 있다면 이제 이 책을 펼칠 시간이다. 사랑의 모든 단계별로 가장 고민되는 문제점을 실제 사연과 함께 하나하나 짚어나가는 동안 자신만의 관계의 정답을 반드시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이토록 멋진 인생이라니입니다. 전 세계 사천만 독자가 사랑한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의 모리 슈워츠 교수가 학자가 아닌 작가로서 독자들에게 남긴 처음이자 마지막 책입니다. 앞으로 주어질 시간을 그 누구도 아닌 내가 바라는 자기만의 세계로 완성한다면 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 큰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 가족, 죽음, 자기 연민, 사랑에 대한 가르침을 모리 교수의 육성으로 직접 만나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제주의 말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버거워질 때면 떠오르는 곳. 어쩌면 그곳은 제주일지도 모릅니다. 여기 훌쩍 떠나고 싶은 나를 위해 바다에서 건너온 제주의 말을 소개합니다. 책에는 제주에서 나고 자란 자매가 긴 시간 서로를 지탱해준 제주의 말을 엄선해 다정한 글과 그림으로 풀어냈습니다. 한 달 살기 하듯 그날 그날 내 마음에 와닿는 제주의 말을 하나씩 읽어보세요. 지금 어디에 있든 이 책을 펼치는 순간 책이 나를 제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어떤 섬세함입니다. 하루하루 어른으로 살아가기에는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작가는 이해라는 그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해내는 데 있어서 섬세함이란 덕목을 이야기하는데요. 남의 하소연을 함부로 징징댐으로 치부하지 않는 태도를 갖는 것. 남들과 대화할 때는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골고루 시선을 주는 것. 따라서 내가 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상대가 필요로 하고 받고 싶은 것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섬세함이라고 정의 내리는 작가의 태도가 다양한 소재를 펼쳐낸 글들의 곳곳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십이월 자동차세 납부의 달 안내입니다. 가산금 등 추가 부담이 없도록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화요일까지 꼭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납세 의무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현재 자동차 및 건설기계 소유자입니다. 납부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까지입니다. 납부 방법은 전국 모든 은행 창구 또는 씨디에이티엠기, 군구청 세무부서, 전화 에이알에스, 인터넷 위택스, 인천 이택스, 인터넷 지로, 스마트 위택스 앱, 모바일 지로 앱, 간편결제 앱, 카카오페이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지방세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리마을 어울림공간 양지탕 시범운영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운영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이며 어르신 건강증진 프로그램과 초등학교 아동돌봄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유선 전화 접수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수강료는 시범운영 기간 중에 한해 무료로 운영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시민공동체과 마을지원팀 팔팔공 오구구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탄소중립 캠페인 안내입니다. 추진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십 개월간입니다. 시원한 탄탄제로 여름나기는 쿨맵시 착용하기, 실내 적정온도 유지하기, 절수기기 사용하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재활용품 분리 배출하기, 음식물 쓰레기 이십 퍼센트 줄이기, 대기전력 차단하기 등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환경기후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재난 안전 위험 요인 집중신고제 운영 안내입니다. 집중신고 분야는 대설, 한파, 화재, 산불이며 안전신문고 앱의 집중신고 바로가기 및 퀵메뉴의 집중신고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외국인을 포함한 국민 누구나 신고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미추홀구 안전총괄과 안전기획팀 팔팔공 사팔삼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적십자 회비 모금 안내입니다. 집중 모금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연중 모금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참여 대상은 세대주, 개인 사업자, 법인, 단체 등이며 지로, 간편결제, 가상계좌, 홈페이지, 에이아르에스 및 후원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 금액은 대상별 납부 권장 금액 내 자율로 납부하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 팔일공 일삼일오에서 일삼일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시작 안내입니다. 대상은 어린이, 임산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며 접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전국 지정의료기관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하오니 해당 일정 중 가급적 이른 시기에 접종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 장애인 종합복지관 사이육 일삼팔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일상생활 보조와 자립생활을 지원합니다. 표준과정은 십오만 원, 전문과정은 십이만 원입니다. 전화 신청과 온라인 접수 신청 가능하고요. 복지관 홈페이지 활동지원사 양성교육란에서 온라인 접수 클릭 후 작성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권익옹호지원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서명사실 확인서 발급 안내입니다. 본인 서명사실 확인제도란 인감증명제도와 동일한 효력으로 본인이 서명했다는 사실을 행정기관이 확인해주는 제도입니다. 발급기관은 전국 시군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본인이 직접 신분증을 제시해 본인임을 확인받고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한 통당 육백 원입니다.
인천 시민의 심리 지원을 위한 마음건강 심리지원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 전세사기 피해 시민과 일반 시민 모두입니다. 연중 지원하며 마음건강검사, 심층상담, 종합심리검사 및 전문상담, 필요시 정신의료기관 외래 진료비 등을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및 주간보호센터에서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먼저 복지관 안내입니다. 인천 거주 등록 시각장애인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며 첨부 서류는 장애인 증명서 및 복지카드 등입니다. 다음은 주간보호센터 안내입니다. 인천 거주 육십오 세 이상 등록된 시각장애인 어르신만 이용이 가능하며 운영시간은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차량 송영 서비스를 운행합니다. 이용 문의는 복지관은 팔칠육 삼오공공 내선번호 오 번 상담사례 지원팀이며 주간보호센터는 팔칠육 삼오공공 내선번호 칠 번 주간보호센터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팔칠육 삼오공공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헌혈운동 참여 안내입니다. 헌혈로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영웅이 되어주세요. 따뜻한 지역사회 만들기, 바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주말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헌혈의 집 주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운영 안내입니다. 미추홀구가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으로 대피하세요. 운영 내용은 안전대피, 경찰 신고, 안심 귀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이십사 시간 연중 운영하며 접수 방법은 세븐일레븐, 씨스페이스, 미니스톱, 씨유, 지에스 이십오 시 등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과 여성 권익시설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가정육아 활성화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부모 역량 강화 및 영유아 가정의 복지 증진을 위해 가정양육에 필요한 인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교육 대상은 관내 영유아 및 동반 보호자고요. 교육 장소는 관내 아이사랑 꿈터 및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신청 방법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아이사랑 꿈터 사이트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시각장애인에게 희망의 빛을 밝혀주는 든든한 후원자를 모집합니다. 후원금 및 생필품과 식료품 등을 후원하면 되며 후원 계좌는 국민은행 이삼칠 공일 공사일육 일공육입니다. 후원금과 후원 물품은 저소득 시각장애인을 위한 생계비, 교육비 등 자립생활 지원 등에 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기획홍보팀 팔칠육 팔오공공 내선번호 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위탁부모 모집 안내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에서 위탁부모를 모집합니다. 친부모의 돌봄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가정이 되어주세요. 아이들에게 가정은 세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구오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웅정밀에서 프레스기 및 절단기 조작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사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주식회사 이치방 코리아에서 일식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관동 이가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풍경에서 간판 제작 설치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현대신성모터스에서 자동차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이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에이스전력에서 기타 전기, 전자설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옥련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아산코리아 분체에서 금속제품 도장기 조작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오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일성 자동화 시스템에서 용접 사장원 및 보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남촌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동주 씨알에스에서 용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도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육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디자인그룹 풍경에서 도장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연봉 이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다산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리튬코리아에서 제품 광고 영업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백호미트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수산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이월 삼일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구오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이삼공 일사공팔, 엔아이비뉴스 골뱅이 엔아이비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